오늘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소고기와 버터입니다. 포화지방 과다로 함께 조리하거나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상승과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오이와 토마토입니다. 신선한 샐러드에 함께 넣는 오이와 토마토, 하지만 오이의 성분이 토마토의 비타민 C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우유와 감귤. 산성인 감귤이 우유의 단백질을 응고시켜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멸치와 시금치. 멸치의 풍부한 칼슘이 시금치의 성분과 수산칼슘을 생성하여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이 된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구마와 바나나입니다. 둘 다 섬유질과 당분이 많아 소화에 부담을 주며 복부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건강 관련 문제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